비서실장끼리도 혹시 그 이후에 대화해 보신 적 있나요?
대통령이 주역이고 저는 이제 엑스트라인데 자꾸 제가 씬 스틸러처럼 돼서 저는 이제 좀 다시 엑스트라로 좀 포지셔닝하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혹시 가장 만족스러운 대통령이 스스로 만족스러운 성과는 뭐라고 보십니까?
대통령도 제가 볼 때는 편하게 말씀하셨다고 봅니다. 이 회담의 끝에쯤에는. 그러니까 물론 다 배려하고 긴장감 있게 하셨겠지만 적어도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 정도까지 말해도 되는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이가 됐다라는 확신을 얻게 된 점, 그러니까 대통령도 신뢰가 생긴 점도 저는 매우 큰 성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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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새로 발견한 대통령 면모가 있습니까? 이번에 굉장히 긴장되는 상황이었잖아요.
제가 그 대통령실의 참모들한테는 저는 절대 걱정 안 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
음.
정상과의 대화와 통화에서 대통령은 정말 자신감 있고 잘 리드하십니다.
음.
물론 다 내용에 대해서도 아주 유연하게 복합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능력을 갖고 계시고요. 그런 면에서 G7 가기 전에 전 절대 걱정 안 한다. 오히려 잘하고 오실 거다. 그리고 외교에 되게 적합하다. 이런.